어머, 한다, 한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아. 다 그대로 있잖아, 물에 있는데. 안 쳐. <laughs> 송이야. 어크, 수영 좀 해봐, 우리 송이.
좀 하나.
송이.
아니, 나 발을.
송이. 송이 해봐, 수영.
발이 다
흔들어보자. 뭐 조금 움직였는데. 장난감 좀 갖고 와볼까? 송이 장난감.
오리, 오리.
아, 속상하다. 저 어떡하니, 지금 나 저 플라스틱을 먹어서.
할까요?
눈 떠봐봐.
들까요?
저도 뒤로 가가지고 허리를 잡아.
다리를 뒤로.
그런 식으로. 뒤로 가가지고.
자, 어?
다리 내려야지. 걔를 내려야지.
아니, 그러니까 일단 든 거예요.
들고 내려봐. 송이야, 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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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이,
간식?
간식.
간식?
송이, 송이, 송이. 안 오네. 송이, 송이 와야지. 이리 와봐. 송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송이.
간식, 간식.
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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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이.
전혀 반응이 없어. 어떡해.
그러니까 뒤로 좀 더 가봐. 니가 안 되나? 너무 들지 말고 이렇게 물에 담가놔야 발을. 아까는 뭐 두 발을 지냈는데. 송이야, 이리 와. 여기 와. 송이, 송이, 송이.
송이야, 간식.
<laughs> 옳지. 우리 송이 잘했다. 물에 담그지 말고 다시. 어? 송이야, 간식이네.
간식이네. 송이야, 간식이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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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어떻게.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좀 발로 이렇게 버둥거리면서 오겠다. 아니, 그렇게 말고.
아, 자, 일단 보여드려.
지금 약간 움직인다.
조금 움직였어.
보여드려.
조금 움직였어.
다시, 다시, 다시.
어떡해.
잠깐 움직였어.
어떡해.
다시, 다시. 좀 뒤쪽에 가갖고 해봐.
가자.
송이 화이팅!
송이, 자, 가자.
예, 가자. 간식, 간식.
오, 어구, 어구, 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어구,
안 돼, 안 돼.
어구, 어구, 어구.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송이야, 송이야.
옳지.
아이고,
옳지, 잘한다, 우리 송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잘한다.
조금 더 뒤로 가봐, 좀 더 뒤로 가봐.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머, 한다, 한다.
<laughs> 아, <laughs> 귀여워.
어떡해. 아, 물이 너무 얕았어.
아, 귀여워. <laughs> 아, 이뻐라. <laughs> 아유, 우리 송이 너무 잘한다.
너무 귀여워.
우와. 아, 그러니까 앞으로 목욕하기 전에 이렇게 수영하면 되겠다, 우리 송이. 어? 슬개건 운동도 되고요.
저 같이. 옳지, 잘한다.
옳지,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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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잘한다.
옳지.
옳지.
송이, 간식 먹을까?
간식.
송이, 일로 와. 송이, 이리 와. 간식. 간식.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것도 잠깐 들어줘야 돼. 염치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기 잘한다. 아기 잘한다. 아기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아기 잘한다.
어구, 어구, 어구.
아기 잘한다.
어이구, 잘하네.
아기 잘한다. 아기 잘한다.
아, 기특해.
응. 조금 힘들나 보네.
귀여워.
송이 이리 와.
아니, 내
송이 이리 와. 송이야, 이리 와.
몸에다 그러면 어떡해.
내가 너무 괴롭혔나?
아, 내 몸, 아니, 내 몸 중에서도 중요한 부위에 박치기를 했어.
아, 그니까. 송이가 센스가 없네. 일로 와, 송이 이리 와. 놀랬잖아요. 아이고, 안 돼, 안 돼. 거긴 안 돼. 안 그래도.
안 그래도 뭐. 안 그래도 뭐.
전혀 안 먹나? 송이 힘들구나. 아유, 이렇게 안 하려니 못하네.
응?
다른 집에서 많이 다녔으니까.